ubc 뉴스가 선정한 올 한 해 지역의 십 대 뉴스. 오늘은 현재 진행형인 청와대 하명 수사 의혹에 대해 보도합니다. 검찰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이 의혹이 내년 총선의 최대 변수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지난달 말 터져나온 청와대 하명 수사 의혹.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청와대가 개입해 경찰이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측에 대한 비리 수사를 하도록 했느냐가 핵심입니다. 하명 수사 의혹이 불거지자 김기현 전 시장과 자유한국당 기초단체장 후보들은 청와대가 공권력을 동원해 민심을 강도질해 선거에서 떨어졌다며 반발했습니다.
공권력을 동원해 조직적으로 불법 선거를 주도하였으므로 울산시장 선거는 중대한 하자로 인해 무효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 전 시장 측근 비리 첩보의 최초 제보자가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으로 확인되면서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외부와의 접촉을 차단했던 송 부시장이 기자회견을 자청해 사태 진화에 나섰지만 가명으로 진술한 사실이 추가로 드러나며 의혹은 더 커졌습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 내용 또한 일반화된 내용 이상도 이미 이천십육 년부터 건설업자 김모 씨가 북구 한 아파트 시행과 관련하여 수차례 울산시청과 울산경찰청에 고발한 사건이었고 수사 상황이 언론을 통하여 울산 시민 대부분에 다 알려지는 상황.
그동안 말을 아꼈던 송철호 시장도 눈이 펑펑 내릴 때는 쓸어봐야 소용이 없다며 즉답을 피했을 뿐 속 시원한 대답은 없었습니다.
때를 기다렸다가 시민들에게 속 시원히 말씀드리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김 전 시장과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 청와대 등이 주장과 반복을 거듭하며 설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검찰 수사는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금까지 송병기 부시장과 김기현 전 시장, 박기성 전 비서실장 등을 잇따라 소환 조사했고 관련 공무원 십여 명도 조사를 마쳤습니다. 송철호 시장에 대한 소환 조사도 임박했다는 분위기 속에 청와대 하명 수사 의혹에 대한 수사는 해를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하명 수사 의혹이 내년 총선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면서 검찰 수사 결과에 지역 정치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